안녕하세요. 신답교회 김희구 목사입니다. 온라인 목요 전도 특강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주제는요, 새로운 갈등에 도전하십시오. 어, 여러분들은 예수를 처음 언제 믿으셨나요? 어떤 분들은 모태신앙이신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누군가의 권유를 따라서 교회에 나오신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학교를 다니면서 미션스쿨이나 또한 많은 지인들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예수님, 특히 교회를 경험하면서 어, 나이가 들어서 교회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살다 보면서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 어떻게 평안하셨습니까? 아니면 갈등이 좀 있으셨습니까? 아마 갈등이 좀 있었을 것 같아요. 저도 모태 신앙이긴 하지만 저희 어머니가 처음 신앙 생활을 시작하면서 집안에 큰 갈등이 있었습니다. 유교 집안의 장손인 아버지를 따라서 제사를 드려야 하는 이런 문화라든지, 또 농번기철에서 일을 해야 되는데 어머니는 교회를 간다고 주일마다 교회를 가거나 수요일 저녁, 또 금요일 날, 또 심방, 여러 가지 이제 이런 문제들로 인해서 갈등이 좀 있었어요. 하지만 이런 문제들이 차츰차츰 어, 좁아지면서 좁혀지다 보니까 아버지가 교회를 나가시게 되고, 또 아버지를 통해서 어, 또한 우리 모든 이 갈등의 문제들이 어, 집안에 해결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아, 참 우여곡절이 있었겠지요. 그죠? 많은 어려움들이 여러분 가정 안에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갈등의 문제를 오늘 어떻게 해결하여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국의 고아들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조지 뮬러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선교사이면서 또한 목사님으로 영국에서 목회 활동을 하였는데요. 원래는 이분이 이제 독일 출신입니다. 독일 사람이면서 영국에 가서 선교 활동을 했던 분인데요. 음, 어릴 적에 좀 다복하게 자라긴 했지만 일찌감치 어, 탈선, 어, 비행 청소년의 삶을 살면서 어, 방황을 하게 되었습니다. 감옥도 몇 번 갔다 오기도 하고요. 이런 어떤 불행한 일상의 삶을 살다가 우연히 한 목사님을 통해서 내가 너를 믿는다. 나는 너의 앞날, 너의 미래, 너의 장래를 믿는다. 이 한마디에 감동을 받아서 다시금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고요. 거기에서 회심을 하고 신앙의 결단을 하면서 영국에 가서 많은 고아들을 돌보는 고아들의 아버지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이분은요, 다섯 개의 고아원을 설립하면서 굉장히 많은 고아들을 돌보아서 고아들의 아버지라고 불리게 되었고요. 우리에게는요, 오만 번 이상 기도 응답을 받은 조지 뮬러의 기도라는 책으로 우리에게 소개되었습니다.
일 년에 칠백 개, 아, 매일 두 개의 기도 응답을 받았다고, 어, 기도 노트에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그의 기도 노트의 분량만 약 삼천 페이지가 넘는다고 합니다. 마-, 나머지 말년의 시간은요, 세계 여러 나라를 다니면서 선교를 하고 성경을 보급하면서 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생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어, 평생 오만 번 이상의 기도 응답을 받은 이 기도의 사람 조지 뮬러는요, 친한 친구 한 사람을 회심하여 예수를 믿기까지 무려 오십이 년을 기도하면서 기다렸다고 해요. 그만큼 한 영혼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한다는 것은요, 어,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일이고 정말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들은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한 믿음의 사람들이겠지요. 기도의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음, 한 기자가 이 조지 뮬러 목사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아, 목사님은 어떻게 이런 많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평생에 성경을 백 회 이상 읽었습니다. 읽을 때마다 새로웠고 읽을 때마다 소망을 얻었습니다. 이분이라고 왜 어려움이 없었겠어요? 많은 어려움들이 찾아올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였고 그 말씀을 통해서 소망을 잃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기도를 시작하세요. 하나님이 기도를 가르쳐 주십니다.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열매를 보여주십니다. 항상 기도하세요. 하나님은 열매를 열리게 해주십니다. 자주 하나님께 찾아가세요. 하나님은 자주 응답해 주십니다. 일평생 기도하세요. 하나님은 일평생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서 또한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을 유일한 도움으로 삼으면 미래에 대한 불안이나 현재의 불만이 모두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친히 그 인생을 책임져 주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거장이고 기도하는 사람으로서 우리에게 알려졌지만 정말 이분 한마디 한마디의 이야기들은 우리에게 주옥 같은 명언으로 남겨져 있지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우리에게 어떤 변화가 생기지요? 예수를 믿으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이 조지 밀러 목사님도 물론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났지만 어릴 적 방황하고 허랑방탕한 생활을 살다가 목사님의 도움으로 회심하여 예수를 믿으면서 변화가 생겼습니다. 어떤 변화예요? 내가 일평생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런 변화가 생겼지요. 이것을 우리가 성경적인 용어로 말한다고 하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의 영혼이 거듭나서 완전히 새롭게 되었다는 뜻이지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은요, 완전히 새롭게 변화된다는 뜻이지요. 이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내 모습은 과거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라는 거예요. 야, 예수를 믿더니 완전히 딴 사람 됐네? 뭐 이런 뜻이지요. 이 피조물이란, 새로운 피조물이란 뜻은요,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며 인간을 창조하시고 뭐라고 말했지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 모습이 바로 새로운 피조물의 모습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나라, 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완벽하고 완전한 존재가 바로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경에 답이 나와 있지요. 예수 안에 있어야 합니다. 예수 안에 있다는, 예수 안에 있는 삶은 어떤 삶이냐면 물이 소금에 녹듯이요, 예수 안에 녹아지는 삶이에요. 예수님과 같이 살아가는 거지요. 우리의 의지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이끄시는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죄와 사망의 법에서 자유하지요. 그래서 두려움이 없습니다. 염려가 없습니다. 걱정이 없습니다. 근심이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죽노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내 모든 무거운 짐, 내 모든 자랑, 세상의 근심을요 다 내려놓는 모습입니다. 내 과거의 모습을요 배설물처럼 여기는 거예요. 나의 명예와 명성과 물질과 모든 것들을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바꾸는 삶이에요. 그래서 우리에는 뭐가 맺힙니까? 바로 성령의 열매들이 맺히는 삶입니다. 사랑이 맺히고요, 희락이 넘치고요, 화평케 되지고요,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도 오래 참을 수 있고요, 자비하는 마음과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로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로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은 어떻게 달라집니까? 새로운 관계를 맺게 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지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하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된 자녀들은요, 새로운 공동체를 만들어줍니다.
이 새로운 공동체가 어디예요? 바로 교회이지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인 사람들은 서로 한 형제 자매가 됩니다. 초대교회 공동체가 핍박을 받은 이유는 여기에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아니, 남녀 사이가 서로 다른 사람이에요. 그 공동체 안에만 들어가면 아우 자매님, 형제님 이렇게 서로 호칭을 부른다는 거예요. 마치 동성애를 하듯이요. 마치 뭔가 새로운 이질적인 이단과 같은 특별한 공동체, 그런 공동체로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뭘 마셨습니까? 살과 피를 먹고 마셨지. 이것이 그때 당시 초대교회 공동체에는요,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갈등 구조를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살과 피를 먹고 마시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피를 먹고 마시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한 형제 자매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한 몸을 이룬 가족 공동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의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 아들의 영이 뭐예요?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아바 아버지라고 불러주셨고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한 형제의 자매로 이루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성경, 성령 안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한 형제 자매된 이 공동체를 우리는 교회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 신답교회는 가족 공동체이면서 영적인 공동체이면서 성령의 공동체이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은 한 형제 자매가 되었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식구가 되었지요. 주기도문이 참 중요한 이유는 그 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자들의 아버지란 뜻이고 예수님의 제자들의 아버지란 뜻이에요. 또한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천국에 들어가는 자들의 아버지, 그리고 예수를 믿는 모든 성도가 하나님 아버지의 가족이라는 이 고백이 우리가 매 주마다 날마다 외우고 암송하는 이 주기도문의 고백 가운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참 중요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 고백을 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한 아버지라고 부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영적 가족이고 한 형제 자매이고 믿음의 공동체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새로운 가족 공동체를 이루어가면서 또 한 가지 새로운 마음을 갖게 됩니다.
이 마음이라는 건 뭐예요? 첫 번째로 깨달음입니다. 영적인 분별력이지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 주시기 때문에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이 생깁니다. 여러분, 세상 가운데 나가 살다 보면 마음 가운데 불안하고 초조하고 이건 아니다라고 느끼는 것이 있어요. 특히 이단들이 우리를 접근했을 때요. 이단들이 하는 말 가운데 뭔가 마음 가운데 여러분 막 이렇게 부딪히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뭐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뭔가 왠지 이렇게 잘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왜요? 우리 안에는 이 성령께서 내주하시기 때문에 성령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말하는 것을 생각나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 영적인 관계 속에서 좀 다른 영이 우리, 거짓 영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면 좀 우리로 하여금 부담스럽게 하고 거부하게 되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단을 구별하는 방법은요, 딱 부딪혀보면 알잖아요. 굳이 이것이 이단이냐 아니라 우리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우리 안에 성령께서 충만하다면요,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영적 안목이 생기게 돼요. 그리고 두 번째요, 우리 안에 거룩한 마음이 생기지요. 죄를 멀리합니다. 죄를 짓는 거로부터 여러분 부담스럽게 여기고요, 거부하게 되지요. 그죠? 그럼 도둑질 하는 거예요. 세상 가운데 그런 도둑질요. 심지어 여러분 교통 신호 가운데 파란불에 있어서 빨간불에 있어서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야 됩니까? 서야 됩니까? 이것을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에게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얼마나 교통법규를 지키지 않으면 횡단보도 앞에서 파란불일 때 우회전 하든지 직진하든지 파란불에서는요 무조건 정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멈추게 되어 있어요. 이것을 법으로 정해놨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티비를 보니까 이것을 지키는 사람이 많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성령께서는요 우리 안에 이런 것까지도요 우리 안에 양심을 통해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거룩한 마음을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정욕과 탐심까지도 다 제거해 주시지요. 세 번째, 어떤 마음이에요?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지요. 사랑하는 마음이 풍성하게 되죠. 이 사랑하는 마음은요, 용서, 화해, 존중, 배려, 감사, 우리 마음이 새롭게 바뀐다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을 볼 때마다 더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갈등을 주는 관계 속에서 그 사람을 이해할 수 있고 용서하는 마음, 배려하는 마음, 존중하는 마음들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말씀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지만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임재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그 사랑이 온전히 우리를 이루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기독교를 일컬어서 사랑의 종교라고 말하잖아요. 오늘날 우리가 세상 가운데 지탄을 받는 이유는 이 사랑의 본질, 이 하나님의 사랑을요, 세상으로 흘려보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다시금 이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여 서로 사랑하는 마음, 배려하는 마음, 존중하는 마음, 용서하고 이해하는 마음을 회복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요, 어떤 마음이 생깁니까? 새로운 소망이 생기지요. 이 소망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을 위해서요, 섬기고 나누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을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오늘 하루하루 세상 가운데 최선을 다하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또한 어떤 마음이 생겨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에 우리에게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일을 할 때에는 원망과 다툼과 시기감이 없이 소망 안에서 믿음과 사랑으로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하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갈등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습니까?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새로운 갈등이 생긴다는 건 아무래도 세상 가운데 내가 이제는 속하지 않고 세상과는 좀 구별된 삶을 산다는 뜻이겠지요. 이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야 한다는 뜻이지요. 그렇다면 세상 가운데 살다 보면 우리로 하여금 어려움들, 갈등이 있을 겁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마음 가운데 확신을 해야 되는 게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구원을 선물로 받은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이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기도로 구해야 합니다. 나의 힘과 노력으로 이 문제들을 해결하려는 것이 아니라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말씀에 뭐라고 말합니까? 이 빌립보서를 기록했 당시에 사도 바울은 어디에 있어요? 감옥에 갇혀 있었잖아요. 감옥에 갇혀 있는 그 고난과 고통 속에도 뭐라고 말씀하냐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라는 거예요. 불안하고 초조하고 갈등 생기고 어려워하는 그 마음들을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평강으로 인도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오잖아요. 시험이 오잖아요. 늘 끊임없이 우리 믿음의 선조들, 믿음의 선배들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기도하라고요. 여러분, 그런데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기도에는 앞에 한 단어가 빠졌어요. 말씀과 기도요. 말씀을 읽고 아까 조지 뮬러 목사님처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소망을 발견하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라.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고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세상 사람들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주는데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더해 주시지 않겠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더 좋은 것으로 주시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아직 우리가 그 좋은 것들을 받을 만한 그릇으로 단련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는 것을, 우리가 찾는 것을, 우리가 문을 두드리는 것을 열어주시지 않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믿음의 그릇을 잘 갈고 닦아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특별한 좋은 선물들을 잘 받아서 그 은혜들을 많은 사람들과 나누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조지 뮬러의 기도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마치도록 할까 합니다. 조지 뮬러가 오만 번 이상 기도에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을 이렇게 다섯 가지로 정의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만 의지하면서 기도하라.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는 어떤 의미예요? 희생과 헌신이잖아요. 누구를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간 우리 교회들을 위해서요. 그 예수님의 공로만을 의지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도 그 마지막 십자가상에서 기도함으로 생을 마감하셨잖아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시나이까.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알고 있는 모든 죄를 고백한 후에 죄를 멀리하라고 말합니다.
죄하고는 멀리 떨어져야 하지만이 이 기도하는 삶 가운데 우리 안에 죄책감, 그 양심, 그 양심의 죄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을, 뜻에 일치하게 기도하라. 기도의 동기는 경건해야 하며 정욕으로 쓰려고 하나님의 선물을 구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뜻으로 구하라는 거죠. 그리고 끈기 있게, 끈기 있게 간절하게 구하라고 말씀합니다. 농사꾼이 오래 인내하며 추수 때를 기다리듯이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기다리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들, 세상 가운데 오는 여러 갈등의 문제들, 어려움들이 찾아오잖아요. 우리 이 조지 뮬러의 기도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이 지혜를 얻어서 우리 안에 있는 어려움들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사모하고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의 응답을 받기 위해서는 뭐예요? 오직 예수 안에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소망 가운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끝으로 조지 밀러가 우리들에게 한 믿음의 명언을 하나 함께 나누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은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영역에서는 역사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곳에서는 하나님께 돌릴 영광이 없습니다. 믿음은 사람의 능력이 끝나는 곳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이 믿음의 역사는 나의 힘과 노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의 시작으로 역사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도 여러분들 행복한 신답인, 행복한 목요 전도대원으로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